우리 남편이요. 칠순이 넘었는데 아직도 부부관계를 너무 좋아합니다. 저는 68이라 이제 무릎도 시큰시큰하고 체력도 예전 같지 않은데 남편은 저만 보면
여보, 나 아직 건재해. 오늘도 일찍 자자.
하면서 눈을 번쩍거려요. 아니 낮에는 손주랑 공원만 가도 숨차다고 앉아있던 사람이 밤에는 왜 그렇게 건강해지는 건지 신기할 정도예요. 정말 남편 허리만큼은 아직도 청춘인 것 같아요. 제가 힘들다고 하면
내가 누굴 바라겠어. 당신밖에 없지.
이러는데 그럴 땐 또 웃기면서도 미안해서 못 부리치겠거든요. 근데 속으로는요. 아니 손주 이름도 가끔 깜빡하는 사람이 이쪽만큼은 절대 안 까먹어요. 그 집념이 대단하다니까요. 여러분, 이런 남편 기특하다고 해야 할까요? 주책이라고 해야 할까요? 오늘 제 이야기 웃으셨다면 구독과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.